절 안에 연못이 있다. 그런데 전부 돌로 만들었다고요? 천삼백 년 전 돌을 깎아 연꽃을 피운 사람들. 이게 진짜 가능한 조경이었을까요? 이곳은 충청북도 보은 법주사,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국보 육십사 호 석련지입니다. 시대는 서기 칠백이십 년 신라 성덕왕 때 신라 최고의 석공들이 모여 불국정토를 상징하는 연못을 만들기로 하죠. 하지만 단순한 연못이 아니었습니다. 돌로 만든 상징과 예술의 결정체. 높이 이 미터, 둘레 육 점 육 미터의 몸돌. 무게만 수톤에 달하는 석재를 정교하게 파서 연꽃 모양을 만들어야 했습니다. 그것도 단순한 형태가 아닙니다. 작은 연꽃잎과 큰 연꽃잎 두 겹, 안쪽에는 정교한 꽃무늬까지 새겨 넣었죠. 이게 정말 손으로 만든 게 맞나? 게다가 돌을 조립한 후에도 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완벽히 막아야 했습니다. 먼저 팔각형 받침석 위에 구름무늬가 새겨진 사잇돌을 올리고 그 위에 거대한 연꽃 그릇을 조립합니다. 기둥이 연결된 이 단 난간에는 다보탑을 연상시키는 아이디어까지 들어갔고 전체 구조는 우아하면서도 절제된 곡선미를 자랑합니다. 천삼백 년 전 돌 하나에 혼을 새긴 기술력. 현재 일부 균열은 있지만 원형 보존 상태는 매우 우수한 수준이죠. 한국 석련지의 대표작으로 석조공예의 최고봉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정교함, 상징성, 미감 다 갖춘 마스터피스. 이 석련지는 단지 연못이 아닙니다. 불국정토를 땅 위에 구현하려 했던 신라인들의 상상력과 기술의 집약체. 이후 한국 석조미술은 불국사, 석굴암으로 이어지며 세계적 유산이 됩니다. 천삼백 년 전 돌로 연못을 만들던 그 정신. 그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우주와 불국토를 돌 하나에 담겠다는 의지였습니다. 기술과 상상력으로 석조의 정수를 이룬 나라, 대한민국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한국 기술 이야기 함께해 주세요.